2020년 경자년 새해를 맞아 신년 특집으로 준비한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평화와 번영으로 강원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최문순 강원도지사와 경자년 강원도 현안과 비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스튜디오에 최문순 강원도지사 그리고 성기석 기자 나와 있습니다. 두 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지사님 먼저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좀 새해 인사 간단히 해주실까요?
네, LG 헬로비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송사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축하드리고 우리 강원도민들께서 많이 봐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새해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올해 강원도의 도정 목표를 다시 평화로 정했습니다. 도민 여러분들 가정마다 평화가 이룩되시길 바라고 또 도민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가슴 속에도 평화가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좀 도지사님과 2020년 강원도 현안과 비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먼저 성기석 기자가 올해 좀 주목할 만한 이슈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올해 경자년이 시작되자마자 강원도에 매우 반가운 소식이 들렸는데요. 이게 2024년 동계 청소년 올림픽을 유치했던 소식입니다. 강원도가 이번 유치에 성공을 하면서 평창 올림픽 유산을 그대로 이룰 수 있는 아주 좋은 분위기가 형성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강원도로서는 평창 올림픽으로 물꼬를 튼 평화 사업에 더욱 속도를 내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강원도의 올해 최대 현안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정부가 국방개혁 2.0을 속도를 갖고 추진을 하면서 접경 지역이 많은 평화 지역이 많은 강원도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 문제 역시 강원도가 어떻게 풀어낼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또 강원도 하면 또 경제 부분을 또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강원도의 경제를 어떻게 살릴지 또 어떻게 새로운 일자리를 많이 만들지에 대해서도 강원도정이 어떤 역할을 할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2020년 강원도를 이끌어갈 이슈들을 좀 하나하나 짚어보겠는데요. 먼저 도지사님, 이 새해 최우선 과제로 방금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시 평화를 강조하셨습니다.
네네. 네. 네네.
좀 도지사님이 생각하는 이 평화는 어떤 의미인가요?
네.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이 끝난 이후에 6차례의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네.
그래서 남북관계가 아주 획기적으로 개선될 뿐 아니라 종전협정도 마련되고 평화협정도 체결돼서 이 평화체제가 영구적으로 전환될 것으로 기대를 했었는데 그것이 잘 진행되지 않아서 남북 간의 긴장 상태가 다시 높아지고 평창 동계올림픽 이전으로 돌아가는 그런 기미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올해는 한국전쟁 70년이 되는 해로서 한국전쟁 이후에 우리 강원도는 분단으로 인한 고통을 말 못하게 많이 겪었습니다. 이제 그동안 70년 고생했으면 충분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서 이제 남북관계가 뚫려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 농업교류, 어업교류, 건설업 교류 이런 것들을 아주 폭넓게 할 수 있는 노력을 올해 다시 한번 치열하게 해볼 생각입니다.
네, 평화라는 거는 강원도에 있어서는 단순한 정치적인 문제가 아닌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저희 먹고 사는 문제하고 직접 연결이 돼 있고 또 우리 강원도가 한반도의 딱 중심에 위치해 있어서 분단되기 전에는 교류의 중심이었었는데 분단된 이후에는 변방으로 전락해서 교통 인프라 투자도 하지 못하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아주 매우 낙후된 것으로 남아있는 그런 결과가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걸 빨리 타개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2020년 강원도 평화 전략과 계획 좀 어떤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예, 앞서 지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강원도가 유일하게 이 북과 북측과 경계를 맞닿고 있는 도거든요. 또 강원도로서는 이 평화 전략 누구보다 빨리 진행될 수 있는 이런 여건을 갖추고 있는데 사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이 남북 평화 계획이라는 게 또 남북 관계나 또 국제 정세를 무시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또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강원도의 생각이고 또 필요한 부분입니다. 때문에 강원도가 어쨌든 목적을 가지고 꾸준히 관련 사업들을 진행해 나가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네, 또 이제 평화 분위기 조성이 좀 이렇게 중요한 이런 상황에서 최근 또 반가운 소식이 있죠. 네, 2024 동계청소년 올림픽을 강원도가 좀 유치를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이게 평창 동계올림픽이 끝난 지 이제 6년 만에 다시 이런 국제 동계 스포츠 대회를 개최하게 됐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번 대회가 강원도에 갖고 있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우선 이 이제 청소년 올림픽으로 돼 있는데요. 성인 올림픽과 대등한 의미를 가지는 그런 올림픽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시아에서 처음 열리는 올림픽이고 또 올림픽을 6년 간격으로 연속으로 연다는 것도 아마 사상 처음 있는 일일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점은 국제사회에서 우리 평창 동계올림픽에 대한 평가가 대단히 높았다. 이런 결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올림픽을 가장 잘해서 올림픽의 유산으로서 모범적인 사례를 우리 평창에서 남길 수 있겠다. 이런 의미로 IOC 위원들이 압도적인 지지로 79대 2라는 압도적인 지지로 우리 강원도를 밀어줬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잘 준비해서 진짜 가장 모범적인 올림픽 유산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남북 공동 개최 부분도 좀 기대를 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번 이제 올림픽의 명칭이 지난번 올림픽 명칭은 평창 동계올림픽이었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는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평창하고 강릉에서 명칭을 양보해 주셔서 강원으로 쓰기로 하자. 하고 우리 강원도에서도 그렇게 결정을 했고, 정부에서도 그렇게 결정했고, IOC에서도 그게 좋겠다 해서 이렇게 강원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그 뜻은 우리 강원도가 남북으로 갈라져 있어서 북강원도가 있고 남강원도가 있고 강원도라는 명칭을 남북이 같이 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황이 허락된다면 남북이 공동 개최를 해도 좋고 분산 개최를 해도 좋고 이런 뜻으로 이렇게 이 명칭을 정했습니다.
대회를 계기로 이 평창 동계올림픽의 가치와 유산을 좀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가 되는데 올림픽 시설 사후 활용 문제도 좀 해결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사실은 이번 올림픽에도 다른 도시 한 5군데하고 경합이 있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우리 강원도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정해서 우선 협상을 해서 우리가 결정되게 된 거죠. 그렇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선 시설이 가장 잘 갖춰져 있다.
네.
아주 이렇게 밀집된 형태로 선수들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고생하지 않아도 되게 최첨단 시설로 잘 갖춰져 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시설들을 앞으로 이제 2024년까지 좀 더 보완하고 예산 투자를 해서 이 시설을 유지하면서 청소년 올림픽 때 그대로 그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서는 그런데 좀 넘어야 할 산들도 좀 있습니다. 이 동계 청소년 올림픽 둘러싸고 아직 해결되지 않은 것들도 있는데 그 부분 좀 설명해 주실까요?
예, 그렇습니다. 강원도가 2024년 올림픽을 유치하다 보니까 아직 해결하지 못한 부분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또 가장 큰 문제가 일단 비용 문제인데요. 지금 시설비와 대회 운영비를 합쳐서 한 700억 원 정도가 소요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들을 이 큰 금액인데요. 강원도가 정부의 지원을 얼마나 이끌어내는지가 하나의 숙제가 되겠고요. 또 이 대회를 유치하는 과정에서 앞서서 말씀 주셨지만 평창 동계올림픽과 다르게 또 강원 청소년 올림픽이라는 명칭 사용과 또 주개체제 논란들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흩어진 강원도민들의 어떤 생각들을 어떻게 하나로 모아서 성공적인 대회를 개최하는지가 강원도가 앞으로 남기는 숙제가 되겠습니다.
네, 방금 앞서 기자가 언급을 했듯 시설비라던가 주 개최지를 둘러싼 갈등 이런 게 좀 있었습니다.
네.
좀 어떻게 좀 해소를 하실 계획이신가요?
네, 네. 네, 우선 이제 비용 문제부터 말씀을 드리면 한 500억에서 700억 정도 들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저희 도에서 다 감당하는 건 아니고 정부와 도가 반반씩 좀 감당을 하겠습니다.
네.
그중에 시군도 좀 감당을 하고요. 그다음에 평창 기념재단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도 좀 감당을 하는데 평창 기념재단은 IOC에서도 돈을 내고 체육회에서도 돈을 내게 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민간 기업에서도 좀 협찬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골고루 이렇게 분담을 해서 지금부터 정립을 해 나가서 할 예정이어서 비용 문제는 그렇게 도민 여러분들께 부담이 되지 않아도 된다는 보고 말씀을 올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명칭을 정하는 과정에서 다소 이렇게 이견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강원으로 한다는 데 대해서 우리 시군은 물론이고 우리 도 IOC 그다음에 정부도 다 동의를 했고 큰 대승적인 차원에서 남북관계를 크게 보는 차원에서 강원으로 하기로 하자는데 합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이제 논란은 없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좀 다음 이슈로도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한된 시간 안에 좀 많은 이슈들을 다뤄야 하는데요.
네, 네.
좀 국방개혁 2.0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 도내 접경지 대부분이 지금 이 국방개혁 2.0 때문에 위기의식을 좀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평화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도 좀 구체적인 활성화 전략과 그리고 계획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강원도에서는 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실까요?
우선 이제 국방개혁 2.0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신 우리 평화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이 문제들을 시원하게 해결하지 못한 데 대해서 좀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네.
그 중에서도 철원, 화천, 인제, 양구, 고성 5개 군 중에서도 특히 양구가 좀 타격이 크고요. 그 다음으로 타격이 있는 데가 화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크게 두 가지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군 장병들이 나와서 외출 외박을 나와서 평화 지역에 가장 오래 머물 수 있도록 하는 조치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군 장병들이 나와서 식당이나 숙박업소를 이용하게 되면 30% 비용의 30%를 강원상품권으로 되돌려줍니다.
네.
제가 그런 정책들을 비롯해서 몇 가지 정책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도 군장병들의 숫자는 계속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군에 의존해 있는 의존도를 좀 줄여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들이 DMZ 관광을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춘천역에서 시티투어 버스를 서울에서부터 모셔가지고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화천의 칠성전망대나 또 철원이나 양구 같은 데를 갈 수 있도록 이런 DMZ 관광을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그 관광객들이 군 장병들이 빠지는 공백을 좀 메울 수 있도록 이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네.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시면 정책 효과가 나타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또 국방부하고도 상생발전협의회를 하셨잖아요. 좀 어떤 대화가 좀 오고 갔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국방부하고 상시적인 대화 채널을 만들어서 늘상 회의를 하면서 지금 그 평화 지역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해결책을 찾고, 이게 국방부하고 도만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전 정부에다가 거기서 발생하는 문제와 해결책에 대한 여러 가지 건의를 해서 함께 풀어가는 상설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거기서 이제 막 본격적으로 여러 가지 토론이 시작됐으니까 주민 여러분들께서 조금 여러 가지로 불편하시겠지만 잘 좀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고 힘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정부와 잘 풀어나가야 할 현안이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네.
좀 지난해 강원도 주요 현안 사업들이 환경 문제에 좀 많이 발목을 잡혔죠.
네네네. 네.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라던가 이 괄양산 복원 문제는 좀 해결 실마리가 안 보이는 것 같고, 거기에 또 송전선로는 국책 사업이라는 이유로 지금 강행이 돼서 이중잣대 아니냐라는 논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
좀 어떤 계획 갖고 계신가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케이블카를 가지고 이게 환경 훼손 논쟁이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이 케이블카는 친환경 운송수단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산을 많이 훼손하는 것은 사람들이 직접 올라가는 경우에 산의 훼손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케이블카를 그냥 놓겠다는 게 아니라 케이블카를 놓고 그 밑에 있는 등산로를 폐쇄하려고 그럽니다. 지금 설악산이나 다른 산에도 가보면 등산을 워낙 많이들 다니시니까 등산로가 이렇게 넓어져 있고 나무 뿌리가 다 나와 있고 돌도 나와 있고, 그래서 비가 오게 되면 그게 우수가 빗물이 흘러가는 통로가 돼서 아주 2, 3m까지 깊이 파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빨리 환경 복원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케이블카를 놓고 그렇게 할 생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자꾸 산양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제기를 하시는데, 산양이 무서워하는 건 케이블카가 아니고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도 좀 환경부라든지 산림청에서 잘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고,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권금성에 케이블카가 있지 않습니까? 권금성 케이블카를 가서 보시면 그 밑에 원래 등산로가 있었는데 케이블카가 놓이면서 등산로가 폐쇄됐습니다. 거기서 생태가 복원되는 현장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좀 다시 한번 요 점들을 잘 배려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들이 가리왕산 같은 경우는 훼손된 면적이 맨 위에 유전자 보호구역 때문에 지금 논쟁이 서로 합의가 되지 않고 있는데, 이 훼손된 면적의 25배를 그 옆에 보존구역으로 새로 설정을 했습니다. 저희들은 더 설정할 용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진국처럼 이용도 늘리고 보존도 늘리는 이런 지혜가 서로 발휘될 수 있도록 조금씩 좀 양보를 했으면 하는 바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특히 또 주민분들이 가장 좀 분노를 하시는 부분이 이중잣대 부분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아까 송전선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 송전선로 하나가 케이블카 한 6개 정도의 6배 정도의 환경을 훼손합니다. 이런 송전선로를 지금 우리 강원도 동해안에서부터 경기도까지 이런 표현을 쓰기는 좀 민망하지만 거의 무지막지하다시피 이렇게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민들이 느끼기에는 이게 이중잣대도 아주 현저하게 현격하게 심한 이중잣대라고 느끼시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정부에서 좀 종합적으로 판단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좀 이제 다음 현안인 일자리에 대한 문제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기석 기자, 강원도 일자리 현주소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이 강원도만의 문제라고 볼 수는 없고요. 정부 전체적으로 또 경제 부분으로 일자리가 매우 중요한데요. 강원도가 최근에 그 일자리 관련 정책들을 많이 추진을 하면서 수치상으로는 굉장히 높은 점수들을 받고 있습니다.
네.
다만 강원도가 이 농어촌이나 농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많고요. 또 젊은 사람들이 일할 수 있는 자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수치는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 질적인 부분에서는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이런 걱정도 좀 있는데요. 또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일자리 정책들이 단기간의 효과뿐만 아니라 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꾸준히 진행될 수 있는지가 또 많은 숙제가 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 역시 그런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네, 좀 올해 강원도 주요 시책 중 하나가 청년 일자리 창출이잖아요.
네, 네.
이 강원도형 일자리에 대해서 좀 어떤 계획 갖고 계신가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성기석 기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전반적인 일자리 수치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올해 작년 한 해의 고용률이 62.3%였습니다. 그리고 전국 평균이 61% 조금 넘었었는데요. 우리가 전국 평균을 넘어선 것은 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한 3, 4년 전까지만 해도 늘 전국 꼴찌였었는데 50%였습니다. 이제 62%로 전국 평균을 넘어섰다는 말씀을 올리고, 그다음에 일자리 숫자도 81만 개로 사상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네.
그리고 일자리의 질도 상용 근로자, 그러니까 정규직들이죠. 상용 근로자의 숫자가 늘어나서 일자리의 질도 좋은 편입니다. 지금 다만 지금 아까 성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일 걱정되는 것이 바로 이제 그 청년 일자리가 늘지 않고 있거나 조금 줄거나 이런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올해부터는 이 청년 일자리에 아주 전력 투구를 해볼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사회적 약자인 여성, 장애인 일자리도 이렇게 빨리 늘질 않고 있어서 지금까지 추진해왔던 것 중에 약점으로 지목된 부분에 대해서 올해는 새로운 정책들을 아주 본격적으로 시행해 볼 생각입니다.
네, 경자년을 맞아서 최문순 도지사님과 2020년 강원도 주요 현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좀 올해 목표, 계획 이런 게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올해가 한국전쟁 70년이 되는 해가 되겠습니다. 지난 70여 년 동안 우리가 분단의 고통과 질곡 속에서 살았으니만큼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으로 시작된 평화의 기운을 다시 한번 살리고 도민 여러분들의 가정과 마음속에도 평화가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평화와 번영으로 강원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최문순 강원도지사 그리고 성기석 기자와 오늘 함께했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